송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하이엔드 PC나 영상 편집에 관련된 컨텐츠에만 집중해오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gaming PC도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게임도 잘 되고 영상 편집도 잘 되는 추천 견적을 준비해봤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바로 견적으로 넘어가시죠. CPU는 인텔 최신 13세대 코어 i5 13500을 사용했습니다. 힘든 작업에 사용하는 6개의 P코어와 가벼운 작업에 사용되는 8개의 E코어로 이루어져 있는 하이브리드형 CPU로 성능도 좋고 효율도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게임 당연히 잘 돌아가고요. 내장 그래픽 퀵 싱크를 탑재하고 있어 원컴 방송이나 영상 편집 등의 작업 성능도 뛰어납니다. 영상 편집이나 방송에 큰 관심이 없으시다면 CPU를 라이젠 7600으로 바꾸고 메인보드도 라이젠 7000번대 전용 메인보드로 바꿔주시면 정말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PU 쿨러는 darkflash 엘스워스 S21 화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엘스워스는 7월 4일 기준 27,000원으로 팔라딘 400보다 성능이 좋고 더 저렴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거죠. 또한 블랙과 화이트 어떤 색상을 선택해도 가격이 같기 때문에 이번 화이트 견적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B660M 플러스 와이파이를 선택했습니다. 메인보드는 전원부가 좋은 제품을 선택해야 하거든요. 일단 이 제품이 전원부가 진짜 좋고 C 플러스 1 phase에 DRMOS를 채택하여 컴퓨터를 보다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지저분한 선 연결 없이 깔끔하게 PC를 세팅할 수 있죠. 요즘 무선 인터넷 빠르거든요. 메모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게임용으로 8기가 2개, 총 16기가면 충분했지만 이제 8기가 메모리의 시대는 갔습니다. DDR5로 넘어오면서 16기가 메모리가 많이 저렴해졌고 신작 게임들이 많은 메모리 용량을 필요로 하게 되면서 8기가 2개로는 신작 게임을 플레이하기 많이 버거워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견적에서는 메모리 16기가 2개를 사용하여 총 32기가로 구성해 주었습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팀그룹 DDR5 엘리트 플러스 제품으로 방열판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쿨링도 좋고 따라서 안정성이 매우 좋은 제품인 것이죠. 그래픽카드는 AS가 좋은 이노3D의 RTX 4060 Ti를 선택했습니다. 4060 Ti는 출시 초기 아쉬운 성능과 비싼 가격으로 많은 유저들의 질타를 받기는 했지만 눈치 빠른 엔비디아가 출시 몇 시간 만에 가격 인하를 하였고요. 깡성능이 아쉽기는 하지만 엔비디아가 미는 DLSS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 기능을 켜고 게임 시 매우 놀라운 성능 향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신 게임들이 대부분 DLSS를 지원해 요즘 제일 많이 판매되는 RTX 3060이나 3060 Ti들보다는 새로 나온 RTX 4000번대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는 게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아까 제가 이노3D를 AS가 좋아서 선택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생산일자 기준 12개월 이내 AS 발생 시 수리를 해주거나 리퍼 제품으로 교환해주는 타사와 달리 완전 새 제품으로 교체해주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큰 메리트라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쓰다가 1년 이내 고장 시 팔고 다른 <clears throat> SSD는 삼성 PM9A1입니다. 병행수입 제품이라 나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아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retail shop에서 판매 중인 삼성전자 980 프로와 동일한 제품으로 델이나 HP 등 완제 PC에 들어가는 OEM용이라 이름만 다른 제품인 것이죠. 가격은 완전 저렴한데 성능은 삼성 980 프로와 같고 요즘은 AS도 3년씩이나 지원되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죠. 만약에 게임을 2개 이상 하신다면 1테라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케이스는 앱코의 G30 트루포스입니다. 화이트 감성을 맞추려고 선택해 봤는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cooling도 잘 되고 뭐 빠질 게 없는 제품이지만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교체하셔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건 개취니까요. 파워는 제가 수년간 사용해오면서 보증하고 있는 최강 가성비 쿨러마스터 MWE 650W 브론즈입니다. 자, 이제 성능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게임 테스트뿐만 아니라 프리미어와 에펙에서의 preview 성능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게임 테스트는 리그오브레전드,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디아블로4 총 4가지의 게임을 QHD 해상도에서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먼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옵션은 풀옵션이고요. 리플레이 벤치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앞에서 많은 스킬이 오가는 상황에서도 프레임이 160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며 평균 프레임은 180 전후로 아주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로스트아크입니다. 역시 풀옵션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카던에서 이펙트가 화려한 스킬을 마구 써도 평균 120프레임 전후로 로스트아크에서도 lag 하나도 없이 정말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자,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그는 국민 3트라로 설정해 주었으며 사녹에서 리플레이 벤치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시가전에서는 평균 220프레임까지도 나와주고 아무리 낮아도 평균 165프레임 이상은 꾸준히 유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위 1% 프레임 또한 120 이하로 내려가지 않아 이 정도면 QHD 144 모니터를 사용해도 정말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정말 핫한 게임 디아블로4를 준비했습니다. 4060ti를 사는 이유 바로 DLSS3죠. 요즘 가장 주목받는 게임인 디아블로4에서 DLSS3를 지원하는데요. 평균 170프레임 이상의 높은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프리미어와 애프터 이펙트에서 preview를 돌려보았을 때는 어떨까요? 프리미어에서는 실제 유튜브에 업로드된 프로젝트를 가져와 preview를 돌려보았는데요. 화질은 각각 FHD와 4K로 FHD 프로젝트엔 template이 많이 적용되어 있고 4K 프로젝트에는 4K 10비트 영상이 사용되었다는 점 참고하고 테스트 봐주세요. 먼저 프리미어 FHD preview입니다. template이 많이 적용된 부분에서도 즉각적으로 화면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으며 preview 역시 배속을 걸고 재생을 해도 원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emplate이 적용되지 않은 구간은 더 부드럽게 편집이 가능했는데요. indicator를 막 긁어도 전혀 끊김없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성능 진짜 장난 아니네요. 4K 프로젝트도 preview를 돌려보았는데요. 역시 원활한 재생이 가능했으며 indicator를 움직였을 때 즉각적으로 화면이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에서의 성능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그래픽카드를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도록 third party plugin이 들어간 모션 그래픽 프로젝트를 사용하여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에펙에서도 역시 원활한 프리뷰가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인 그래픽 수준을 가진 프로젝트를 가지고 원활한 편집이 가능하다면 영상 편집 성능은 확실히 검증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준비한 컴퓨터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작업 성능까지 정말 뛰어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CPU를 7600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 그래픽카드를 4070으로 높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조립 다 해서 보내드리고요. 정품 윈도우는 옵션에서 추가할 수 있으며 추가 시 드라이버까지 모두 설치해서 배송해드립니다. 이 컴퓨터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저 송 실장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